금속이 녹슬어 부식되기 전에 녹 제거를 생각하세요. 이 철녹 변환제는 수작업 연마가 필요 없고 시공이 간단하며 뚜껑을 열고 바로 바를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녹을 프라이머로 전환시켜줍니다. 금속이 녹슬었다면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1제곱미터당 몇백 원이면 충분합니다. 녹 위에 도포하면 녹과 결합하여 표면에 치밀한 보호막을 형성해 산소와 수분을 차단하고 녹 제거와 방청 효과를 달성합니다. 무공해, 무취입니다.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고 인건비를 줄여 녹 제거와 재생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희석이나 혼합이 필요 없으며 컬러 강판, 철근, 철제 난간, 트럭 적재함 등 녹슨 금속 구조물에 적합합니다. 건조 후 색상이 좋고 내구성, 극힘 저항이 뛰어납니다. 다양한 색상이 있으며 지금 주문하시면 풀세트 도구를 무료로 드립니다. 현재 저희 매장은 가을 프로모션 중으로 두 통에 단 44,900원에 제공되며 총 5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구매 후 7일 동안 무료로 사용해 보실 수 있으며 만족하지 않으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.